기적을 가져온 식탁보 감동실화. 뉴욕시 브루클린 교회에 처음 목회를 시작하는 목사님 부부가 폐쇄되었던 교회를 다시 시작하라는 교단의 명을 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10월에 부임하였습니다. 그 교회 건물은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아 매우 낡았고 수리할 곳이 많았습니다. 목사님 부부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첫 예배를 드리기로 작정하고 강단을 다듬고 페인트 칠을 하고 벽에 회칠을 하는 등 열심히 일한 결과 예정보다 이른 12월 18일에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 지독한 눈보라와 광풍이 이틀이나 계속되었습니다. 21일에 교회에 들렀던 목사님은 물이 새는 지붕과 특히 강대상 바로 뒤로 가로 2m, 세로 6m가량의 벽이 무너져 내린 것을 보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목사님은 바닥과 벽을 청소하면서 예배를 연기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였습니다. 목사님은 집으로 돌아오면서 길가의 자선바자회를 보고 잠시 들러보기로 하였습니다. 목사님은 그곳에서 매우 아름다운 옅은 상아색 바탕의 가운데 십자가를 수놓은 우아한 식탁보를 발견한 순간, 아, 이것으로 무너져 내린 강대상 벽을 덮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그것을 사서 급히 교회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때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하였는데 교회 앞 버스 정류장에서 어떤 할머니가 버스를 놓치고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본 목사님은 다음 버스가 올 때까지 45분을 기다려야 하고 밖이 매우 춥기 때문에 할머니에게 교회 안에서 기다리시라고 권했습니다. 목사님은 사다리와 망치를 가지고 식탁보로 무너진 벽을 가리는 작업을 하였는데 식탁보는 놀라울 정도로 규격이 잘 맞고 수놓인 십자가로 인해 교회 분위기에 완벽하게 어울렸습니다. 그때 뒷자리에 앉아 계시던 할머니가 걸어 나오시면서 목사님, 그것을 어디에서 구하셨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목사님이 자선바자회에서 구입했습니다. 라고 하자 혹시 끝에 이비지라고 수놓은 글씨가 있나요? 라고 되물으셨습니다. 목사님은 글씨를 발견하였고 그것은 할머니의 이름 첫 글자들이며 그 식탁보는 할머니가 35년 전 오스트리아에서 직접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오스트리아에서 매우 부유하게 살다가 나치에 의해 감옥에 가게 되었고 그 후로 남편과 소식이 두절되었고 지금은 미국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실을 알게 된 목사님은 식탁보를 돌려드리려 하였으나 할머니는 극구 사양하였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적어도 할머니를 집에까지 바래다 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되어 교회에서 꽤 먼 곳의 집에 모셔다 드리면서 할머니가 단지 그날 하루 파출부로 브루클린에 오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예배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었습니다. 교회는 거의 가득 찼고 찬양, 기도, 설교 등 모든 것이 은혜로 넘쳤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목사님 부부는 신도들을 배웅하였는데 모두들 이 교회에 출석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웃에 사시는 할아버지 한 분이 아직도 자리에 앉아 강대상을 뚫어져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목사님, 어디에서 저 식탁보를 구하셨습니까? 저것은 예전에 제 부인이 만들었던 것과 너무 똑같습니다. 라고 물어오셨습니다. 목사님은 할아버지가 예전에 오스트리아에서 살았고 나치에 의해 감옥에 가면서 35년 전 부인과 헤어지게 된 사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은 할아버지, 저희와 잠시 드라이브 하실까요? 하면서 며칠 전 할머니를 모셔다 드렸던 집으로 향했습니다. 목사님 부부는 할아버지를 부축하여 3층 아파트로 올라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곳에서 목사님 부부는 상상할 수 없는 생애 최고의 크리스마스 가족 상봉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신비한 방법으로도 역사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분의 약속은 진실하시며 그분은 늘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길에 어려움이 있을 때 그분께 기도하세요. 그러면 그분이 나머지를 책임져 주십니다.